메이드 카페 대기업 가게 된 심정이 어떠시죠?
참담합니다.
<laughs> 왜? 가면 좋아할 거면서.
헬스 가자, 헬스.
동영상 촬영이 금지여서 <clears throat> 동영상은 못 찍었는데 쫀재미였다고 한다. 잘 마셨어.
맛있어?
응.
마이.
와, 오사카. Night of 오사카.
아니, 고드름. 내가 좋아하는 고드름.
아이스크림. 열어봐 주세요. 어. 어두운데.
추가요. 무슨 뜻이야? 목소리 나오네?
맛있는 거 먹었더니 목소리가 다시 나오네.
이거야. K 타고 T야?
응.
K, T.
그냥 찾았는데 완전 맛집이었어. 너무 맛있어.
나 찍고 있는 거 아니지?
맛, 어?
나 찍고 있는 거 아니지?
나 찍고 있는 건데. 응. 그냥 아무것도 안. 아니 여기 메트로라고 써있잖아. 에비스초 스테이션. 여기 메트로 입구야.
예.
스게.
와, 사람 많아.
시상에서
네.
껌인 것 같아, 이거 봐.
진짜 맛있겠다.
세면대 앞에 있던데?
먹어봐. 아, 보긴 봤어. 먹어봐. 무슨 맛이야?
응, 어, 맞는데?
어, 자일리톨이야?
자일리톨인데? 응. 응.
다 이제 그 물려줄 사람이 없다고.
맞아. 요즘 있어야 되는데.
메론빵 캐릭터 너무 귀여워. 노래 봐. 아! 안 찍고 있었어.
세레데모.
아니, 오늘 못생겼어. 메론빵 색깔.
아. 대단하네. 만져버리겠다. 장난감 좋아하나 얘네.
어. <laughs> 오사카 남바에서 오사카성까지 자전거를 타고 갈 겁니다. 와, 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. 음. 그치? 공연이 아니라 그냥 동호회 같지? 자전거 타고 오사카성 도착. 너무 더우니까 오사카성을 안 들어갑니다.
아, 나 성격 나누고 싶네.
아, 마차 라떼를 사오라 그랬더니 아이스크림이야?
아이스.
마차 리스타. 마차 스무디 이런 거 아니야? 마차.
나, 나도 그렇게 이해하고 처음에.
인사. 여러분. 너무 귀엽다. 빠질 수 없지.
이렇게 해서 여기에 따라 가다가 우회전 하면 돼요.
닝. 얼마나 기다렸죠? 한 사십 분?
이래서 야외에서 먹나?
그런가? 아. 저거 이만 엔이었잖아.
응. 너가 이만해?
아, 이천 엔이었잖아. 한 사람당.
응. 응.
근데 그거 한 십삼 달러 정도밖에 안 돼. 환율로 하니까.
자기 미국 기준이라서 싼 거 아니야? <laughs>
맞아. 미국 기준 싸.
아니, 아니 한국 기준.
꼬시 꼬시 꼬시. 바람 왜 이렇게 시원해?
응.